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도전과 창조의 공유가치를 실천하는 명문사립 순심고등학교. 천구백삼십육 년 왜관성당 주임신부이셨던 이 로베르토 신부님께서 소화여자학원을 설립하셨고 이것이 지금의 순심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깨끗한 마음의 뜻을 가진 순심고등학교는 학생들의 꿈을 더욱 크게 만들어주는 지혜로운 교육기관입니다. 팔십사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꿋꿋하게 명맥을 이어오며 미래 세대들을 위한 가르침을 통해 수많은 인재를 양성해오고 있습니다. 가톨릭 정신에 기초한 전인교육으로 이십일 세기 미래를 선도하는 순심고는 국제교류 활성화, 도전 골든벨 전국 왕중왕 등급, 전국 마라톤 대회 그랜드슬램 달성, 순심 베네딕토 오케스트라 창단, 수학, 과학의 다양한 프로젝트 학교 선정, 매년 훌륭한 우수대학 진학률 등 눈부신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이렇듯 과거의 순심고등학교가 밟아온 훌륭한 시간들은 지금의 순심고등학교로 이어집니다.